인간지능, 인공지능. 이보형 작시 낭독. 에덴동산 아담 하와, 천사지혜 능력 수명, 신 하나님 닮은 까닭, 경천애인 만물 영장, 인간지능 신께 범죄, 저주받아 사용 감소, 10분의 1 이하로도 인공지능 만든 지금, 인공지능 최종치는 인간지능 모두 활용, 피땀 눈물 징벌처지, 신 하나님 주신 환경, 신뜻 순종 청종 언행, 영생천국 예수 시현, 천국 지옥 인생 선택, 선행 악행 심판 결과, 인공지능 통제 불능, 계속 진행 지옥 급행, 교만 유혹 마귀 사탄, 인간 욕심 조종 추락, 인공지능 노예 인간, 지옥 대장 사탄 장악, 강탈살인 전쟁 질병, 아비규환 회개할 때, 과유불급 본분 역할, 신께 의존 공존 공생, 인류 만물 홍익 노고, 정직 성실 겸손 합력.